<laughs> 와, 맛있겠다.
아빠가 고기 다 삶았어.
아빠가 한 요리. 오늘은 엄마 생신.
미역국도 아빠. 미역국도 아빠가 했어.
이건 아빠가 끓인 거래요. 아빠 몇 년째 미역국 하는 중이지?
34년.
<laughs> 왜 슬퍼? 왜 슬픈 표정으로 얘기해? 저 멋진 아버지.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빌고, 소원 빌고. 왜 아빠가 빌어? 엄마가 빌어야지.
같은 마음이야.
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. 짜자자, 엄마 용돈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네. 감사합니다.
아빠는? <laughs> 그게 뭐야?
어머, 이거 나야? 이거 나야?
이게 뭐야? 어디서 났어?
아빠가 뭐야, 지금.
고마워.
생일 축하해.
어디서 구했대 이런 건?
우와. 고마워.